이재명 후보 중앙선거대책위원회 공동대책위원장입니다. 노동자를 위한 정당, 내란 청산의 진심인 정당, 진보당 상임대표 김재연입니다. 창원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보정치 30년 역사상 대선에서 진보정당의 대표가, 그것도 대선 예비 후보로 뛰던 후보 당사자가 완주의 선거운동을 내려놓고 민주당 후보의 지지를 선언한 것은 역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많은 진보당 당원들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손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 원내 야당들이 이렇게 똘똘 뭉쳐서 선거운동을 하고 있는 것도 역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창원 시민 여러분, 우리가 바로 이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민주주의를 지키고자 하는 모든 시민들이 나의 눈앞의 이익과 나의 관성을 잠시 내려놓고 내란 청산을 위해 함께 마음과 뜻을 모아야 하는 역사적 순간, 바로 이 거리에서 여러분과 함께 기호 1번 이재명 후보의 당선에 힘 모아주실 것을 호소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오늘 내란 수괴는 영화관에 나타났습니다. 어이가 없는 일이죠. 지금쯤 푸른 수의를 입고 감옥에 있어야 할 그가, 죽기 전에 감옥 문 밖에 나올 수 없었어야 할 그가 도대체 무슨 이유로 이렇게 백주대낮에 거리를 활보하는가? 8년 전 박근혜는 곧바로 자당에서 출당당하고 곧바로 구속이 되고 곧바로 그 당이 분열되고 자중지란에 빠졌었는데, 지금 내란 수괴 윤석열은 왜 구속도 되지 않고 왜 이렇게 떳떳하게 나다닐 수 있는가? 여러분, 바로 이것이 지금 2025년 5월 우리가 처한 현실입니다. 국민의 힘을, 내란 옹호자 김문수를, 기호 2번을 반드시 확실하게 제압하고 심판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내란을 진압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 저는 그 힘은 오롯이 주권자 국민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들께서는 지난 수개월의 겨울 동안 응원봉을 듣고 촛불을 들고 그 힘을 모아주셨습니다. 그런데 정권교체는 응원봉만 들어서는 할 수가 없습니다. 또 다른 도구가 필요합니다. 바로 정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주권자의 명령으로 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는 제대로 된 정권 교체를 하기 위해서 도구를 선택했습니다. 그 도구가 누구입니까, 여러분? 이재명! 이재명! 맞습니다. 진보당이, 조국혁신당이, 기본소득당이, 사회민주당이, 그리고 이 경남 지역의 시민사회가 선택한 가장 확실한 내란 청산의 도구 기호 1번 이재명이 이제 온 국민의 도구가 되어서 새로운 민주공화국을 건설해야 합니다. 나아가서 단순히 이재명 후보의 당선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의힘이 기호 2번이 저 내란 세력이, 저 반노동 세력이 찍소리도 하지 못하도록 완전히 찍어 눌러야 하는 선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이곳 경남과 창원에서 여전히 김문수 후보의 지지율이 50%에 육박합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50%도 안 된다는 거면 잘 된 거 아니냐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김문수가 어떤 자입니까? 오늘 극장에 나타난 윤석열에 대해서 돌아다니면서 사람 만나고 영화를 보면 좋은 거 아니냐고 두둔한 자 아닙니까? 그런 자가 이곳 경남 도민의 절반의 지지를 받는다는 것, 저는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이곳 경남에서부터 창원에서부터 김문수 후보를 저 낮은 득표율로 완전히 심판해 주시겠습니까? 네! 김문수 후보에 대한 응징과 심판의 크기만큼 6월 4일 이후 우리가 그토록 바라던 광장의 요구들은 보다 빠르게 실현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노동자들을 때려잡기 바빴던 김문수에 맞선 수많은 노동자들의 투쟁은 더욱 날개를 달 수 있을 것이고, 자신의 존재를 지워지는 아픔을 겪었던 수많은 소수자들의 꿈도 현실로 더 빠르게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진보당은 그리고 광장의 시민들은 바로 그날을 앞당기기 위해서 우리 모두의 광장 대선 후보, 우리 모두의 민주주의의 도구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이재명 후보를 모두의 대통령으로 만들어내겠습니다. 창원 시민 여러분, 경남도민 여러분, 6월 3일 그날까지 반드시 심판의 선거로 힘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연호하겠습니다.